예나 예준이 이거 빠방 누가 줬어?
응? 언니, 누나, 누나가 줬어.
어, 언니가 줬어? 누나가 줬어?
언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아빠가 지켜.
어, 아빠가 지켜?
네.
알았어.
나도 지켜.
예준이도 지킬거야?
응.
우와, 용감해요.
야.
이야.
야, 야.
우와, 용감하네.
야. 이거, 이거.
괜찮아. 예준이가 가서 지켜봐.
응?
갔다 와. 뭐가 있는지 갔다 와봐.
무서워. 나도 무서워.
예준이도 무서워?
어.
예준이 용감하다고 했잖아. 헉?
어디? 지켜. 나도 지켜.
어, 예준이도 지킬 수 있어?
응.
어, 저기 갔다 봐.
어. 나도. 어? 지켜 아니야.
예준이 지켜 아니야?
어.
왜 용감하잖아. <laughs>
내년에?
예나 지킬 수 있어?
응.
우와, 예나 갔다 봐.
와!
어, 갔다 봐.
응.
가봐. 우와, 예나 간다.
그래.
오, 갖고 와.
내가 너무너무.
용감한.
내가 타지.
어, 갖다 봐. 우와, 우와.
나다. 나야. 무서워. 이거, 이거, 이거.
예준이가 지켰어?
진우, 타보다. 또, 아! 내가 타보다.
어, 가보자. 가봐.
어.
예나랑 가봐. 손잡고 가봐.
자, 하나. 무서워, 나도 무서워. 또, 또, 또. 지켜, 이거.
어, 다시 용감해졌어? 가봐.
응, 따. 응. 또, 내가.
같이 가봐.
우리, 우와. 이거는.
아무것도 없지?
이거.
아, 최고. 멋져요.
나도 무서워. 응.
또 무서워?
이거, 이거.
용감해졌어?
어. 파도다. 파도다. 너무 됐다, 넘버.
어, 양보했어?
응. 다.
아직 양보 안 했네?
뭐다? 고!
됐어, 일로 와.
우리.